여러분 안녕하십니까? CFC 특별기획을 맡은 송삼용입니다. 이제 본격적인 총회 선거 시즌이 시작되었습니다. 지난 4일 총회회관은 제110회 총회 임원 후보로 추천된 예비 후보자들의 등록 열기로 가득했습니다. 각 노회에서 추천을 받은 후보들이 선거관리위원회에 등록하면서 총회의 미래를 책임질 인물들이 모습을 드러낸 것입니다. CFC는 이번 제110회 총회를 맞아 총회 임원 후보 검증 시리즈를 준비했습니다. 이 시리즈에서는 총회장 후보를 비롯한 전 임원 예비 후보자들을 성역 없이 검증하고 제109회 임원회와 특별위원회의 활동까지 함께 분석하여 평가해 드릴 예정입니다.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대한예수교장로회 합동총회는 한국 장로교단 중 최대 규모를 자랑하며 한국교회의 중심축 역할을 감당해 왔습니다. 그렇기에 총회 임원으로 누가 선출되느냐에 따라 교단의 향방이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총회장의 리더십, 임원들의 신학적 정체성, 그리고 청렴성과 도덕성은 교단의 미래를 좌우합니다. 물론 이러한 검증은 본래 총회 선관위의 역할이지만 현실적으로 그 기능을 온전히 수행하기 어려운 구조적 한계가 있습니다. 그 공백을 채우기 위해 언론의 책임 있는 역할이 더욱 절실한 시점입니다. CFC는 그 책무를 감당하고자 객관적이고 공정한 기준으로 후보자들을 정밀하게 검증하고자 합니다. 이번 기획은 단순한 의혹 제기나 특정 후보에 대한 흠집내기를 위함이 아니라 총대들에게 정확한 자료를 제공하기 위함이며 총회 발전을 위한 특별기획임을 밝힙니다. CFC가 마련한 특별기획은 수년간 축적된 공식 자료와 판결문, 총회 보고서, 총회 현장 영상, 언론 보도 등을 면밀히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제작하였습니다. 또한 예비 후보자 개개인의 공적 발언, 행동, 그리고 정책적 성향까지도 면밀히 분석하여 총회의 미래를 짊어질 합당한 자질을 갖추었는지 판단하도록 도움을 드릴 것입니다. 현재 우리 총회는 대법원 확정 판결조차 이행하지 않는 사례가 적지 않습니다. 이미 8건에 이르는 대법원 판결이 무시되고 있는 현실 속에서 총회 헌법의 권위, 더 나아가 국가법 질서의 신뢰마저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공적 책임이 큰 총회 임원들이 법과 질서를 무시하는 것은 개혁신학의 근간과 교회의 공공성 자체를 훼손하는 일입니다. 따라서 이번 검증의 핵심은 다음과 같습니다. 해당 예비 후보가 국가의 법 질서와 총회 헌법을 존중할 자질이 있는가? 공적인 권한을 남용하지 않고 청렴성과 투명성을 지킬 수 있는가?
교회의 거룩성과 신학적 정체성을 바르게 이해하고 실천할 수 있는가? 특히 이번 시리즈에서는 단순한 평판이나 여론이 아닌 검증된 문서와 객관적 근거를 토대로 후보자의 이력을 평가할 것입니다. 이처럼 CFC는 총대들이 알 권리를 보도함으로써 바른 총회를 세워가는 안내자 역할을 할 것입니다. 나아가 총회 내에서 교권을 이용하여 은밀히 행해지는 불법을 감시하는 역할도 할 것입니다. 그런 식의 객관적이고 공정한 보도로 제110회 총대들이 각 후보자들을 신중하고도 바르게 선택할 수 있도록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특히 CFC는 아래와 같은 항목을 기준으로 예비 후보들을 전방위적으로 검증할 예정입니다. 불법 행위나 법적 제재 이력 여부, 총회 헌법 및 장로교 정치 원리 훼손 여부, 공직 남용, 금품 수수 등 도덕성 관련 의혹, 교회의 건덕을 해치는 언행이나 분열 조장 사례, 불법 세력과의 동행 동거 여부, 칼빈주의 정치 실현 여부, 개혁신학에 대한 분명한 입장, 투명한 이력과 학위의 선명성. 이 모든 검증 보도는 사실 중심이며 반론권은 언제든지 보장할 것입니다. 저희는 특정 후보를 공격하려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총회의 개혁신학 정체성을 유지 계승하고 교단 위상을 세우기 위해 시도하는 검증일 뿐입니다. 다음 편에서는 제110회 총회장 예비 후보 장봉생 목사에 대한 심층 분석과 검증을 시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CFC 특별기획 송삼용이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